친구들, 강원도에서 바다 진짜 재밌어요.
친구들 안녕! 주원이 하준이가 보트를 들고 어디를 가고 있을까요? 그곳은 바로 해수욕장!
더. 어. 이제 타. 앞에 보고. 어. 앞에 보고.
아빠, 빨리 타! 빨리 타!
알았어. 자, 주원이가 앞으로 가야 아빠가 타지.
오늘은 아빠랑 파도 타기 놀이를 할 거예요.
아빠 이렇게 잡고 있을게.
뒤에 파도 온다. <laughs> 뒤에 또 파도 온다.
또 와. 또 와.
<laughs> 아빠, 파도 사진 찍어.
어?
파도가 너무 멋져. 여기 파도 올 때까지 기다리자.
그러자.
센 파도가 오면 어떡하지?
어? 어, 온다, 온다, 온다.
아빠, 바다.
또 온다, 또 온다.
더 강해.
아, 또 온다. 강력한 파도.
우와, 파도 타기 진짜 재미있다!
아, 정말.
할 수 있겠어? 와!
정말.
또 온다, 또 온다. 오!
아빠, 바다 구경 좀 시켜줘.
바다 구경 어떻게 시켜주지?
여기 물을 넣어. 아니, 카메라 넣어.
어? 그걸 조금 이따 주원이 스노클링 할 때.
파도가 어딨지?
와!
배영한다.
어? 와, 강력하게 온다! 야!
아빠, 나 하늘 올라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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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하게 온다!
이거 안 튀겨서 다행이다.
어?
친구들 진짜 재밌어요. 강력한 파도야 나와라. 내가 다 박살내줄게. <laughs> 이러면 백개가 제일 날씨하게
하고 있어. 자, 이거 보고. 아하, 이제 스노클링을 하러 가는 거예요.
해수욕장에서 스노클링은 처음인데 친구들 잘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여기 정도에서 하면 될까? 주원아? 어때? 여기서 한번 해볼까? 아빠 놔줄게.
자, 그럼 출발!
아빠 쪽도 봐봐, 주원아. 물속에 뭐가 있어요?
친구들, 주원이 완전 잘하죠?
물고기 있다며.
물고기가 있었는데 어디로 갔지? 물고기야, 어디니? 나랑 놀자. 아, 이제 스노클링은 그만하고 가족들이랑 기념사진 찰칵 찍어야지. 남는 건 사진뿐이지 뭐.
자, 김치! 예! 지금, 아! 사랑해요!
아빠, 여기는 안 돼요. 들어오지 마. 아싸, 모자이크.
아빠.
아빠.
물러야지.
빠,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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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